James's Learning Playground. 자, 오늘은 timberline, 즉 수목 한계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나무를 영어로 tree 혹은 timber라고 하죠. 나무가 살기 위해서는 일정한 환경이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토양, 온도, 수분 등이 적합해야겠죠. 그런데 그 환경이 일정 지역에서 급격히 변하게 되어서 어떤 한계선까지만 나무가 자랄 수 있다고 할 때 그 나무의 서식 가능한 서식지의 한계선을 수목 한계선이라고 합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나무가 있는 곳과 없는 곳이 확연히 구분이 되죠. Timberline은 tree line이라고도 하고요. 우리말로는 수목 한계선 혹은 교목 한계선이라고도 합니다. 이 한계선 너머에 있는 나무가 전혀 없는 지역을 tundra라고 하지요. 수목 한계선은 상부에서 생기는 upper timberline과 하부에서 생기는 lower timberline으로 나뉘어집니다. Upper timberline은 고도가 높은 지역에서 흔히 발생하지만 lower timberline은 비가 거의 오지 않는 semi-arid climate, 즉 반건조 기후 지역에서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IBT TOEFL 시험에서는 주로 upper timberline을 다룹니다. 수목 한계선의 높이는 지역에 따라 달라집니다. 보통 고위도가 될수록 낮아지고 적도에 가까워질수록 높아집니다. 따라서 극지방의 수목 한계선은 평지에 있게 됩니다. 상식적으로 당연하겠죠. 극지방은 기본적으로 온도가 낮으니까 나무가 자랄 수 있는 지역이 좁아질 것이고, 적도지방은 일반적으로 온도가 높으니까 나무가 자랄 수 있는 지역이 넓어질 것이고요. Upper timberline 위에서 어떻게 이렇게 극적으로 나무의 성장이 끝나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아직 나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고도에 따른 온도 차이일 것이고요. 다음으로 큰 요소는 눈이라고들 합니다. 눈이 오래 덮여 있거나 눈사태 등으로 인해서 나무가 죽거나 나무의 싹이 트지 못한다는 거죠. 또 고도가 높아지면서 자외선의 양이 증가한다고 하는 견해도 있고요. 풀을 뜯어먹는 동물 때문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수목 한계선 너머에도 나무가 없는 것이지 식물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shrub, herb, moss, lichen 같은 식물들이 주로 살고요. 이 식물들의 특징은 땅에 착 달라붙어 산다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땅의 온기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또 땅에 착 붙어 있으면 눈이 덮였을 때 눈으로 인해서 보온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땅에 붙어서 사는 것입니다. 적도 지역에서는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온도가 높기 때문에 수목 한계선 너머에서 이렇게 땅에 붙어서 사는 식물들의 분포가 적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주요 사항을 복습해 볼까요? 수목 한계선이 영어로 뭐라고요? 그렇죠. Timberline 혹은 tree line. 나무가 없는 지역을 뭐라고 한다고요? 그렇죠. Tundra. 발음이 툰드라가 아니고 tundra입니다. 참고로 북극은 영어로? 그렇죠. The Arctic. 남극은?
The Antarctic. 인류가 먼저 탐험한 게 북극이라서요. 먼저 이름을 붙이고 남극이 그 반대쪽이니까 앞에 엔티를 붙여서 Antarctic이 된 겁니다. 나무보다 작은 관목이나 수풀은요? 그렇죠? shrub. 일반적으로 다 자랐을 때 높이가 육 미터 이상 되는 것을 나무라고 하고 그렇게 자라지 못하는 것을 관목이라고 학자들이 나누는데요. 사실 줄자로 재어볼 수도 없고 좀 그렇죠. 예. 그리고 이끼는 일반적으로 moss라고 하고요. 좀 곰팡이처럼 생긴 이끼는 lichen이라고 합니다. Lichen은 좀 어려운 말로 지의류라고도 하니까 참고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